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잠시 후에 이천십칠 강남 인천 유시온 다문화 예술제가 이 무대에서 각 다문화 예술단을 모시고 우리 한국인과 멋진 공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이 멋진 공연에 축하 사절단이 자리를 함께 하셨습니다. 아, 보시면 알겠지만 난타팀이 준비하고 있는데요. 난타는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다시피 어, 혈행을 돕고 또 뇌세포를 활성화를 시켜서 우리 생활에 엄청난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선을 보일 신바람 난타팀은 프로팀은 아닙니다. 가정주부들로서 아, 사역을 하시면서 조금 조금 시간을 내어서 열심히 연습을 해서 사회 어려운 곳, 사회가 필요한 곳에 다니면서 봉사활동을 하는 아주 단순한 가족입니다. 그래서 조금은 서툴고 혹시 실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이해와 성원을 바라면서, 자, 여러분이 너무나 사랑하시는 두드림의 세상 퓨전 난타, 여러분 신바람 난타 팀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적네요. 너무 적어서 안 될 것 같아요. 박수!
아침에 눈 뜰
여러분 아시는 노래 또 따라 하겠습니다. 보약 같은 친구.
자네가 생각나. 자네는 피 좋은 친구, 피 한 방울 섞이지 않는 우리 집 사랑 전 세계에 유명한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둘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나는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야지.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가자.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잘했나요? 제가 뒤에서 가슴이 떨려가지고 네, 아, 가족 같은 분위기로 여러분들 사랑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하면서도 본인들이 굉장히 떨리신답니다. 여러분들의 박수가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 곡은 맨날 맨날 사랑하지예요. 맨날 맨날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계속 사랑하자라는 의미로 어, 사치기 사치기라는 남진 씨의 노래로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의 두 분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음악 주세요.
화요일은 원래 사랑하는 날, 수요일은 수도 없이 사랑하고 목요일은 목숨 걸고 사랑하고 금요일은 같은 사랑하세. 사랑만 하고 가고 다시 인생 그냥 그냥 목요일은 토닥토닥 사랑하고 일요일은 일찌감치 사랑하고
어. 어머, 아시는 분 계세요? 어, 누구 아세요? 잘 모르는. 앵콜이에요? 어머, 근데 이 사람이 왜 안 들어가고 있지? 아, 준비하고 계시네. 아, 앵콜을 굉장히 높이 평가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실수 많죠? 그래도 이쁘죠? 이쁘다고 해. 일주일에 네 번씩 연습했어요. 네 번씩. 몇 번씩? 네 번씩 연습했어요. 살림하면서 얼마나 애쓰셨겠습니까? 아, 실수가 조금 있는 것이 또 귀엽게 느껴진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의 열렬한 박수 속에서 이번엔 여러분들 너무나 잘하시는 곡으로 준비를 하셨다고 합니다. 팁 주는 거야? 아, 응. 어떤 언니 줄까?
참, 저기 우리끼리 얘기인데 속 좀 썩었겠다. 누군지 모르겠다. 그잖아, 이런 거 막 날리고 다니고 안 말려도 되는 데서. 네, 요거는 귀한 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 곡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곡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사랑의 트위스트 아세요? 근데 이분들이 흥이 너무 많다 보니까 신나는 음악만 나오면 자기네들이 너무 신나가지고 박자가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고 막 혼자 혼자 갑니다. 즐겁게 해도 되겠습니까? 좀 틀려도 괜찮죠? 그러나 뒤에 분들 틀리면 절대 안 됩니다. 천천히, 제발 천천히 흥분 가라앉죠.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신나는 곡은 따라하셔도 좋고요. 나오셔서 춤을 추셔도 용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랑의 트위스트입니다. 음악 주세요. 천천히 갑니다. 자, 여러분 노래 따라해볼까요?
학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단발바지에 빵집을 누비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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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아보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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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춤잡았던 사랑의 모든 사람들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
다 같이 소리 질러! 천천히 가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그녀와 함께 신나게 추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단발머리 미소가 예쁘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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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바라보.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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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그녀에게 빠져버렸던 터질 것만 같은 이 가슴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우! 사랑합니다. 차렷! 경례! 여러분, 신바람 난타 팀이었습니다.